자, 여러분, 요즘 보이스피싱 전화 많이 받으시죠? 보통은 검찰청입니다 이러거나 아들이 다쳤습니다 이러면 심장이 철렁하잖아요. 근데 오늘 사연 주신 분의 어머니는 뭐랄까 멘탈이 거의 강철부대급이십니다. 사건은 어느 나른한 평일 오후에 일어났습니다. 어머니는 거실 소파와 한 몸이 되셔서 아침 드라마에 푹 빠져 계셨대요. 딱 그 장면 아시죠? 출생의 비밀이 밝혀지고 여주인공이 물컵을 뿌리려는 그 결정적인 순간.
어, 저거 저거 물 뿌린다. 뿌려 아이고, 그렇지. 야, 속이 다 시원하다. 저 나쁜 년.
아씨, 누구야? 한참 재밌는데. 여보세요?
거기 광수 어머니 되십니까?
네, 맞는데요. 근데 댁은 누구슈?
놀라지 말고 들으라. 당신 아들 광수 지금 우리 손에 있어. 우리가 데리고 있단 말이야.
자, 보통 이러면 아이고 우리 아들 어떡해요 하고 울어야 정상인데 어머니는 순간 멈칫하셨대요. 왜냐? 수화기를 든 어머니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오른쪽 안방 문으로 향했거든요. 근데 방문이 살짝 열려있네?
인질? 지금 누가 잡혀 있다고요?
당신 아들 광수 지금 살려달라고 빌고 있어. 당장 삼천만 원 안 보내면 손가락부터 하나씩 보낼 거니까 그리 알라오.
아니, 저기서 입 벌리고 자는 놈은 뭐야? 귀신이야?
드라마 방해받은 것도 열받는데 멀쩡히 자는 아들 가지고 협박을 하니까 어머니 뚜껑이 열리신 거죠. 여기서부터 어머니의 속사포 랩이 시작됩니다.
야, 이 미친 사기꾼 놈아. 너 지금 누구한테 사기를 쳐? 지금 내 눈앞에 안방에서 침 질질 흘리면서 자고 있는 내 아들은 누구? 어? 네가 와서 재웠냐?
아, 아니 그게 무슨 아들이 자고 있다고?
그래 이놈아, 드르렁거리면서 잘만 자고 있다. 너 때문에 깰 뻔했잖아. 네가 책임질 거야? 어디서 개수작이야? 확 경찰에 신고해버릴라?
범인이 얼마나 당황했는지 수화기 너머로 어? 어? 하는 소리가 다 들리더래요. 자, 여기서 범인은 그냥 끊었으면 됐습니다. 근데 이 범인 무슨 오기가 생겼는지 전설의 명대사를 날립니다.
그건 가짜다. 그, 그건 가짭네다.
뭐, 가짜?
고조, 그건 가짭네다. 방에서 자는 놈은 가짜고 여기 우리한테 잡혀있는 놈이 진짜란 말입니다.
푸하하. 야, 너 지금 웃기려고 전화했냐? 가짜. 그럼 우리 집에 있는 건 뭐 터미네이터냐? 아이고 배야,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니 어머니, 내 말 좀 믿으시라요. 진짜 광수는 여기 있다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라요.
시끄럽다 이 자식아. 소설을 써라 소설을. 가서 발 닦고 잠이나 자라.
결국 멀쩡한 아들을 졸지에 복제인간으로 만들어버린 보이스피싱범. 전화 끊고 나서 어머니가 아들 등짝을 짝 때리면서 그러셨대요. 야, 너 진짜 광수 맞아. 가짜 아니야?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지금 옆에 있는 가족이 사기꾼이 말하는 가짜일 수도 있으니까요.